안녕하세요. 시니어 건강 채널 행복한 파트너 TV입니다. 오늘은 허리 뒤쪽 굳은 근육을 풀어주는 1분 스트레칭이에요. 허리 뒤쪽이 굳으면 일상 움직임이 불편해질 수 있어요. 의자에 앉아서 양손을 무릎 위에 올려주세요. 허리를 천천히 둥글게 말아 등과 허리를 늘려주세요.
5초.
이제 허리를 천천히 펴고 가슴을 앞으로 내밀어주세요. 5초. 양손을 무릎에 두고 등을 한번 더 부드럽게 말아주세요. 5초. 등 뒤쪽이 시원하도록 천천히 허리를 펴주세요. 5초. 양손을 뒤로 가볍게 짚고 가슴을 열어주세요. 5초. 허리 뒤쪽을 부드럽게 풀면 전체 허리 움직임이 좋아집니다. 불편한 부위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도움되는 운동 영상 정성껏 만들어 드릴게요.